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예, 구정 명절을 앞두고 이 콘텐츠를 만들고 있어요. 어, 주말에 만들고 있고 주말에 업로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뭐 가끔 늦으면 이제 일주, 일요일에 할 때도 있기는 한데, 예, 토요일에 만들고 토요일에 올리는 걸 원칙으로 하지만 뭐 그럴 때가 있습니다. 그건 좀 이해를 좀 부탁을 드리고, 오전에 시장을 좀 다녀왔어요. 재래시장을 다녀왔는데, 어, 보통 명절 이렇게 직전에는 그 명절 준비를 해야 되는 이유로 사람들이 많고 뭐 길에 차들도 많고요. 그래서 항상 막히고 붐비고 그러는데, 어, 이번 명절은 좀 그렇지가 않더라고요. 어, 막힐 줄 알고 좀 준비를 하고 나왔다가 막히지 않아서 조금 뭐 기분이 좋았다기보다는 뭐 좀 당황스러웠던, 예, 시장 내에서 그 쇼핑을 할 때도 마찬가지였고요. 예, 그래서 이번에 뭐 아시다시피 명절 연휴가 좀 길죠. 예, 그래서 뭐 어떻게 그 명절을 설계했고 휴가를 또 이렇게 일정을 짰느냐에 따라서 좀 다르긴 하겠지만, 뭐 열흘 이상 이렇게 또 휴가 일정을 짠 분들도 적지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외국으로 많이 나갔고, 지금 인천공항은 거의 뭐 역대 최대의 그런 이용률을 보여준다고 그러죠. 예, 그래서 아마 그런 영향이지 않을까 싶은 거예요. 예. 뭐 백만 명이 일단 훨씬 넘어요. 제가 정확하게 그 진짜 뭐 인원수까지는 제가 기억을 안 나는데, 어, 백만 명이 넘게 빠져나갈 정도면은 그렇겠죠. 뭐 그 인원이 몰리는 곳은 엄청나게 붐비겠지만 그 이외의 모든 지역은 다들 한산하겠죠. 예. 그래서 야, 이거 진짜 그 영향이 정말 크구나 이런 생각을 좀 했고, 어, 진짜 돈이 없다, 경제가 어렵다 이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실제로 그렇고요. 과거 진짜 초저금리였을 때에 비교하면은 정말 금리도 많이 올라서 뭐 은행들은 역대 최고로 이렇게 뭐 행복한 시기일 수 있겠으나 뭐 보통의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렇지가 않잖아요. 돈들이 좀 많이 없고 돈이 말랐고 또 해외 나가서 많이들 쓰다 보니까 내수 경기는 더더욱 안 좋고 그래서 돈들이 더 없고, 어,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공항에 사람들이 많고 해외여행을 많이 가고 이런 흐름을 보면, 어, 내가 장사를 못하고 일을 못하는 거지, 이게 무슨 뭐 세상이 어떻고 뭐 경제가 어렵고 무슨 이유가 있고 이런 거는 참, 어, 참 변명인 것 같아요. 저도 그런 변명을 많이 했던 사람이고 지금도 아마 그러고 있을 거예요. 제 습관이 그래왔으니까. 사람은 어떻게든 자기가 하고 싶은 건 다 하게 되어 있고, 예, 돈이 없어도 능력이 안 돼도, 예, 하려고 하면은 뭐 그 의지가 중요하구나. 예. 환경이 중요하고 그런 것도 뭘, 물론 있겠지만 그게 이제 첫 번째는 아니겠구나. 제가 이런 생각을 좀 했습니다. 예, 좀 사설이 조금 길었고요. 자, 보시면 또 이제 유로 달러 일봉으로 이제 시작을 하죠. 예, 보시면 이제 요걸 그냥 써놓은 것들, 제가 오늘은 약간 그 글을 조금 길게 써놨어요. 말을 좀 적게 하려고. 그래서 이것만 읽어보시면 되는데, 뭐 간략하게 이제 유로 달러를 한번 뭐 그래도 좀 뭐 나레이션이라고 할 정도까지는 아니겠지만 그 대략이라도 읽어보면, 에, 왕관을 차지하기 전과 후가 다를 수밖에 없겠죠. 어, 왕관을 차지하기 전에는 이제 혼자서의 힘으로는 안 되고 이제 도움이 필요하잖아요. 민주주의 체제라는 거는 어떻게 보면 어, 전 국민의 도움을 받아야 되는 체제인 거죠. 그렇다 보니까 이제 그들에게 이제 맞는, 그들이 이제 듣기 좋아할 만한, 그들이 원할 만한 이제 정책에 대한 얘기를 해야 되고. 그런데 이제 왕관을 차지하고 나오면, 어, 왕관을 차지하고 나면, 예, 그러면은 그땐 좀 달라지죠, 사람이. 예, 뭐 우리나라 속담에 있듯이 뭐 화장실을 갔다가 나오면은 가기 전이랑은 사람이 뭐 다르다 뭐 이런 말 하는데, 그걸 이제 뭐 나쁜 의미로 우리는 얘기를 하잖아요. 근데 그게 나쁘게 봐선 안 되지. 어떻게 화장실 가기 전과 후가 다를 수가 있어요? 아니, 같을 수가 있나요? 뭐 당연히 다른 거죠. 정말 급할 때와 급하지 않고 느긋하고 이제 여유가 있을 때는 사람의 행동도 말도 생각도 다 달라지는 법이에요. 그건 자연스러운 거라고 봐야 되는 거지 나쁘다고 볼 게 아닌데, 예, 그걸 나쁘다고 봅니다. 예. 물론 이제 그때 했던 약속 그리고 지금 했던 약속이 이제 그게 이제 이행률이라든지 따져봐서 어, 이행률이 뭐 그때 말했던 것보다 약하거나 떨어지면 그런 거 뭐 비판 여지가, 네, 비판할 여지가 없는 거는 당연히에요. 아니에요. 당연히 이제 그건 비-, 비판도 해야 되고 그렇지만, 어, 그걸 아예 안 지키는 게 이제 정말로 지킬 의지가 없었는데, 어, 그런 약속을 한 건지 아니면 지키려고 노력을 하는데 어쩔 수 없이 그렇게 안 된 건지 이제 우리가 이런 걸 좀 따져봐야 돼요. 예, 물론 이제 뭐 그러나 마나 이제 좋은 소리 듣긴 힘든 거는 맞아요. 근데 이제 그 급할 때와 급하지 않을 때 사람은 다를 수밖에 없다. 이런 거는 좀 이해하고 조금 관대하게 넘기는 게 필요하고요. 제가 뭐 트럼프를 지지하는 성향이거나 이런 거 절대 아니에요. 오히려 그 반대거든요. 전 트럼프란 사람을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예, 그래서 예, 제가 뭐 그런 성향이거나 뭐 제가 뭐 그쪽에 뭐 찍었거나 뭐 제가 투표를 했거나 이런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 오해하지 마시고 사람이 그렇다요. 트럼프에 대한 얘기가 아닙니다. 예, 그러니까 좀 그런 부분들을 좀 이해하고 어떻게 할지. 그러니까 그때 했던 말들이 좀 강했어요. 예, 예, 강했고 지금은 이제 그렇게 강하게 할 필요도 없고 또 해서도 안 되죠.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좀 강한 느낌은 좀 있어요. 특히나 이제 대외적으로 이제 어떤 멘트를 할 때는 아, 좀 트럼프가 말을 좀 거의 뭐 막말을 한다고 봐도 과언이 아닌 사람이잖아요. 그런 말을 또 자주 하고 즐겨 하는 것 같아요. 즐기는 건 아닌 것 같지만 그런 느낌이 들죠. 예, 아무튼 뭐 그런 얘기. 그래서 요거는 그 외에 다른 부분들도 여기 좀 써놓은 게 있는데 그런 거 한번 읽어보시고요. 음, 자, 이건 이제 달러 엔인데 뭐 달러 엔에 대해서도 이거 써놓은 내용을 그냥 읽어보시면 될 것 같아요. 뭐 별달리 뭐 이렇게, 뭐 이렇게 말로써 할 거는 별로 없고, 예, 글로 써놓은 것을 이제 눈으로 그냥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그렇고, 어, crude oil은 약간 얘기할 게 있어요. 뭐 많진 않은데, 아, 세계 최강대국인 미국의 대통령이고 그런 미국의 대통령이 화석 연료에 대해서 친화적인 입장이라 해서 뭐 일시적으로 오르고 내리고 그럴 수는 있겠는데, 에, 대세를 바꿀 수는 없어요. 대세는 누구도 못 바꿔요. 신만이 바꿀 수 있는 거예요. 뭐 트럼프가 아무리 대단하고 그리고 어떤 뭐 재벌이 어떤 돈 많은 사람이 정말로 날고 기는 재주를 갖고 있다고는 하더라도 그래봤자 신일 수는 없잖아요. 어, 인간에 불과하죠. 어떤 그 대세는 그런 어떤 흐름, 역사적인 흐름이랄지 전 세계적인 흐름을 막을 수는 없어요. 아주 약간 지연시킬 수는 있을지 모르는데, 그럼 뭐 우리가 하루를 살아가는데 뭐 진짜 뭐 진짜 몇 초도 안 되는 뭐 그런 정도 수준의 뭐 지연 정도라고 해야 될까요? 그것도 안 되거나. 예, 그래서 그런 건 큰 의미가 없다라고 보여지고, 예. 뭐 화석 연료가 뭐 저물어 가는 거는 뭐 그건 필연이에요. 그거는 뭐 있을 수도 있는 것이 아니라 뭐 가능성이 높은 얘기가 아니라 이제 백 퍼센트인데, 다만 이제 그게 얼마나 빨리 오고 늦게 오느냐의 차이죠. 예. 지금 이미 그 뭐 신차 팔리는 거 제가 자동차로 이제 예를 들게요. 그러면은 뭐 정말 십 퍼센트 이상이 전기차고 그 비중은 가면 갈수록 높아지는데 그 비중의 증가폭이 작아지는 거예요, 여러분. 예, 그러니까 이 흐름은 되돌릴 수는 없다. 예. 그리고 가장 큰 수요처가 전기차인데 이제 이 휘발유차가 점점 줄어들고 전기차가 점점 더 많이 팔린다는 건 뭐 그렇죠. 그런 게 이제 정말로 현실이 돼가지고 내 눈앞에 닥쳐 있을 때 무슨 준비를 하려면 그건 항상 늦어요. 예, 자, 그런 부분 좀 이해하실 필요가 있고, 어, 암호화폐에 대한 내용도 여기 써놓은 걸 읽어보십시오. 제가 이제 길게 써놨기 때문에, 예, 그냥 이걸 읽어보시면 될 것 같고, 또 이제 항생인데 항생 얘기는 약간 할 게 있죠. 이거는 뭐 오르는 흐름이긴 한데, 아, 이거를 추세적으로 볼 수는 없다. 이제 그런 걸 이제 글로서 써놓은 거고요. 뭐 미국과 중국이 둘 다 이제 잘 살게 되고 이제 서로 화합하고 공존하고 이게 사실 어렵잖아요. 체제가 다르고 생각이 너무 다르기 때문에. 어, 또 더구나 이제 그 시진핑이라든지 그쪽 주변에 있는 사람들은 어, 정말 그 성향이 그 우리 자유민주주의 이쪽 우리들하고는 너무나 다르잖아요. 어, 뭐 좋은 쪽이든 나쁜 쪽이든 뭐 그런 뭐 좋다 나쁘다를 얘기하는 게 아니고, 예, 어울릴 수가 없다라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예, 길게 가기는 좀 어렵지 않나. 예, 자, 그런 이제 얘기를 써놓은 거고. 자, 이렇게 해서 주요 종목들은 좀 살펴봤어요. 예, 뭐 늘 그랬듯이 이렇게 주요 종목도 살펴보고 이렇게 또 코멘트를 약간 하는데, 어, 제가 서두에서도 말씀드렸지만 돈을 어, 외부에서 벌어서 좀 내부에서 써야 국내에서 돈이 돌고 국내의 어떤 여러 가지 산업이랄지, 예, 어떤 여러 가지 뭐 학문이랄지 뭐 이런저런 여러 가지가 어쨌든 발전이 되고, 예, 또 그렇게 발전이 돼서 이제 강해진 경쟁력으로 더 질 높은 상품과 이제 그런 어떤 서비스를 만들어서 우리도 소비하고 해외에도 수출하고 이런 이제 아주 선순환 구조가 만들어질 텐데, 이 돈을 지금 다 외국에 나가서 쓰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나가지 않았다고 하더라도 뭐 유튜브라든가 넷플릭스 같은 거 워낙들 많이들 보시잖아요. 뭐 저도 그런 사람 중에 하나지만, 예. 또 국내에 있어도 또 소비를 외국 기업에서 하고 이러다 보니까 이게 참 그래요. 우리나라가 좀 많이 힘들어져요. 예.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 좀 생각을 해서 뭐 하고 싶은 거는 기어이 해야 되는 거가 사람이고, 그건 뭐 저도 다르잖아요. 내가 하고 싶은 게 있는데 뭐 나라 생각해서 또 자제하라 그런 게 솔직히 잘 되진 않죠. 그러니까 저도 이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도 뭐 여러분들에게 드리는 말씀이라기보단 저와 여러분 모두에게 해당이 되는 건데, 우리가 이제 하고 싶은 게 백이면 그걸 다 포기하고 살면 안 되겠죠. 그럴 수도 없고, 예, 그 병납니다, 진짜. 예, 그러니까 그런 얘기가 아니라 오에서 십 정도는 조금 양보할 수 있지 않나. 예, 그래서 해외에 나가서 소비할 것이 백이면 한 오에서 십 정도는 국내에서 좀 소비하고, 예, 뭐 더 많이 해주시면 더 좋고요. 저도 그러려고 노력할 거고. 그래서 인터넷으로 해서 이렇게 상품 구입하고 하려다가, 예, 굳이 시장을 나갔습니다. 저 시장 가는 거 개인적으로 요즘엔 그렇게 좋아하지 않아요. 예, 어린 시절에는 그런 걸 이제 부모님 손 붙잡고 다니는 거 좋아했고, 예, 청년 시절에도 그런 걸 좀 좋아했었던 기억이 있는데, 지금이야 뭐 귀찮고 그냥 어쩔 수 없이 그냥 필요한 게 있어서 그냥 그런 필요 물품을 이제 구입하러 간다, 이제 이런 개념으로 어쩔 수 없이 필요한 때만 가거든요. 어, 근데 굳이 안 필요하고 다른 수단으로도 할 수가 있고 그게 더 편하고 효율적임에도 불구하고 갔다 왔어요. 그래서 뭐 이런 정도의 좀 소소한 노력 같은 걸 여러분들도 해주시면, 예, 예, 우리나라 그 경제라든가, 예, 어떤 지방 상권이라든지, 예, 자영업자분들에게 정말 큰 힘이 되지 않을까. 예, 너무 어렵거든요. 예. 그래서 그런 좀 말씀을 좀 드려보고, 예, 또 나라가 살아야 내가 사니까 뭐 어떤 뭐 거창하게 무슨 뭐 진짜 뭐 정치를 해서 나라를 바로 세우겠다 뭐 이런 얘기를 드리는 게 아니고, 예, 되게 이렇게 소소한 것들, 그리고 이렇게 소소하게 그런 걸 실천하는 사람들이 많아지면 되는 거고, 내가 그 중에 한 사람이 되면 돼요. 예, 그런 좀 당부의 말씀을 한번 드려보면서, 예, 오늘 영상을 마치도록 할게요. 여기까지 봐주시고 들어주셔서 감사하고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